이제 저희 집이에요, 어머님.
한겨울밤 빗소리가 창문을 사정없이 두드렸습니다. 현관문이 벌컥 열리더니 낡은 보따리 하나가 밖으로 내던져졌습니다. 보따리와 함께 서류 봉투 하나가 툭 굴러나와 빗물에 젖어갔습니다. 그 순간 한 손이 본능적으로 봉투를 붙잡았다가 천천히 놓았습니다. 며느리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명예 넘겼잖아요, 어머님. 문이 쾅 닫히고 자물쇠 잠기는 소리만 남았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보겠습니다. 시장 좌판 앞에서 박순덕 씨는 40년을 버텼습니다. 새벽 4시면 일어나 시장으로 나갔고 밤 10시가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무 한 박스를 팔면 1,000원, 배추 두 박스를 팔면 2,000원. 그렇게 모은 돈으로 작은 통장을 만들었고 그 통장은 조금씩 두둑해졌습니다. 10년이 지나자 작은 아파트를 샀고 20년이 지나자 시장 안 작은 상가를 샀습니다. 30년이 지나자 상가가 3개로 늘었고 아파트도 70평짜리로 바뀌었습니다. 순덕 씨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박민수. 순덕 씨는 아들이 대학 갈 때도 취직할 때도 결혼할 때도 늘 옆에서 도왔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35이 되던 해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 결혼식 전날 순덕 씨는 아들을 불러 앉혔습니다. 민수야, 엄마가 평생 모은 게 이것밖에 없구나. 아파트랑 상가 다 내 이름으로 해놓을게. 민수는 깜짝 놀라 손을 저었습니다. 어머니, 그러시면 안 되죠. 어머니, 노후 준비는요? 순덕 씨는 아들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아. 엄마는 너만 잘 살면 돼. 민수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어머니 노후는 저희가 평생 책임질게요. 그 말을 듣고 순덕 씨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며칠 후 법무사 사무실 서류 위에 도장이 하나 둘 찍혔습니다.
70평 아파트, 명의인 박민수. 시장 상가 3개, 명의인 박민수. 모든 서류가 완성됐습니다. 민수는 어머니 손을 꼭 잡으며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집에서 편히 사세요. 제가 잘할게요. 순덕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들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도장이 서류에 찍히던 바로 그 순간 순덕 씨의 삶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명의 이전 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순덕 씨는 아침 일찍 일어나 아들 내외를 위해 밥을 차렸습니다. 따뜻한 된장찌개에 고등어구이, 시금치나물까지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밥 먹어라. 순덕 씨가 부르자 며느리 지영 씨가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지영 씨의 표정이 어딘가 달랐습니다. 어머니, 이 반찬 어제 것 아니에요? 순덕 씨는 당황했습니다. 아니야. 오늘 아침에 새로 무쳤는데. 지영 씨는 대답 대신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설거지 소리가 유난히 컸습니다. 며칠 후였습니다. 순덕 씨는 자신의 방짐이 복도에 나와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게 무슨... 지영 씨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 방은 제가 서재로 쓰려고요. 어머니는 저쪽 작은 방 쓰시면 돼요. 작은 방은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창문도 작고 햇빛도 잘 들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순덕 씨는 아무 말 없이 짐을 옮겼습니다. 그날 밤부터 이불도 얇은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저녁 식탁에 앉은 순덕 씨는 밥그릇이 달라진 걸 알아챘습니다. 도자기 그릇이 아니라 플라스틱 그릇이었습니다. 민수야, 이 그릇. 아들 민수는 눈을 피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도자기 그릇 깨지기 쉬워서요. 순덕 씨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순덕 씨가 국을 한 숟가락 떠먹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국이 좀 짜네. 지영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설거지 소리가 더 크게 났습니다. 민수는 그 소리를 듣고도 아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을 피하며 자기 방문을 닫았습니다. 딸각. 문 닫히는 소리가 순덕 씨 귓가에 울렸습니다. 그 순간 순덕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이 집에서 서서히 짐처럼 정리되고 있다는 걸. 명의가 넘어간 순간 자신의 자리도 함께 넘어갔다는 걸. 순덕 씨는 그날 밤 작은 다용도실 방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얇은 이불을 덮고 플라스틱 물컵을 옆에 두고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슴 한쪽이 차갑게 식어가는 걸 느꼈습니다. 추석 전날 밤이었습니다. 순덕 씨는 다용도실 방에서 잠을 자려다 목이 말라 일어났습니다. 살금살금 부엌으로 가려는데 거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들 내외의 목소리였습니다. 순덕 씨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여보, 이번에 상가 하나 팔면 될 것 같은데. 민수의 목소리였습니다. 어디 쓰게요? 캐나다 이민 알아봤잖아. 거기 집 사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순덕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지영 씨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럼 어머니는요? 어머니는 시골에 요양원 알아봐야지. 거기가 공기도 좋고 명의는 이미 우리 거잖아. 어머니가 뭐라고 하실 수도 없고. 지영 씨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순덕 씨는 부엌으로 가는 걸 멈췄습니다. 복도 모퉁이에 서서 벽에 기댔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눈은 점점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목이 말랐지만 물을 마시러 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아들 내외의 대화를 끝까지 들었습니다. 내년 봄쯤 출국하면 되겠네. 그래요. 빨리빨리 진행해요. 어머니가 눈치채기 전에. 대화가 끝났습니다. 거실 불이 꺼지는 소리, 방문 닫히는 소리. 순덕 씨는 그제야 자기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얇은 이불을 덮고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걸 다 줬는데 고작 이런 대접을 받는구나. 다음 날 아침 추석 당일 순덕 씨는 평소처럼 일어나 차례상을 차렸습니다. 아들 내외는 아무것도 모르는 듯 웃으며 인사를 했습니다. 어머니, 추석 잘 보내세요. 순덕 씨는 대답했습니다. 그래, 너희도. 하지만 순덕 씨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뭔가 단단하게 굳어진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밤 순덕 씨는 다용도실 방에 앉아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속 어딘가에서 무언가가 딱 하고 잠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이 닫히듯, 자물쇠가 잠기듯 순덕 씨의 마음에도 하나의 문이 닫혔습니다.
추석이 지나고 일주일 후였습니다. 순덕 씨는 결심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순덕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수야, 지영아. 할 말이 있다. 두 사람이 순덕 씨를 봤습니다. 순덕 씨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보증을 잘못 썼다. 네. 민수가 놀라 물었습니다. 순덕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시장 옛날 동료가 사업한다고 해서 보증을 서줬는데 그 사람이 도망을 갔어. 그래서요? 지영 씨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습니다. 내 남은 돈을 다 날렸다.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민수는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지영 씨는 순덕 씨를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얼마나요? 전부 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지영 씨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머니, 잠깐만요. 지영 씨는 순덕 씨의 방으로 들어가더니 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민수가 물었지만 지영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순덕 씨의 옷가지며 이불을 보따리에 담았습니다. 10분 후 지영 씨는 보따리를 현관에 내놓았습니다. 어머니, 죄송하지만 저희도 이제 힘들어요. 순덕 씨는 아무 말 없이 일어났습니다. 보따리를 들려고 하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순덕 씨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딸랑 딸랑. 민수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민수는 휴대폰 화면을 봤습니다. 엄마. 민수의 손가락이 화면 위에서 멈췄습니다. 받기 버튼과 거절 버튼 사이에서 망설임. 그리고 민수는 눌렀습니다. 거절 버튼을. 뚜, 뚜, 뚜. 통화 종료음만 울렸습니다. 순덕 씨는 휴대폰을 천천히 내렸습니다. 지영 씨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명의 넘겼잖아요, 어머님. 이제 저희 집이에요. 문이 쾅 닫혔습니다. 자물쇠 잠기는 소리. 순덕 씨는 현관 밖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한겨울밤. 빗소리가 시작됐습니다. 순덕 씨는 낡은 보따리 하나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문 안쪽에서 TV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웃음소리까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순덕 씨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비를 맞으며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해졌습니다. 순덕 씨는 보따리를 들고 걸음을 옮겼습니다.
빗속으로 순덕 씨는 시장으로 갔습니다. 40년 동안 함께 일했던 동료 최 사장을 찾아갔습니다. 최 사장님. 최 사장은 비에 젖은 순덕 씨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순덕 씨, 이게 무슨 일이야? 순덕 씨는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최 사장은 순덕 씨를 자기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젖은 보따리를 받아 말리고 따뜻한 담요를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따뜻한 국 한 그릇을 순덕 씨 앞에 밀어놓았습니다. 천천히 드세요. 순덕 씨는 국을 한 숟가락 떠먹었습니다. 그제야 눈물이 났습니다. 최 사장은 아무 말 없이 옆에 앉아 기다려줬습니다. 한참 후 순덕 씨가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명의를 넘긴 것, 달라진 대우, 들어버린 대화, 그리고 쫓겨난 일까지. 최 사장은 조용히 듣고 있다가 차 한 잔을 내밀었습니다. 순덕 씨, 연기 한번 해보시지. 네. 빈털터리 연기 말이야. 사람이 마음을 어디까지 버리나 끝까지 한번 봅시다. 순덕 씨는 최 사장을 봤습니다. 그게 무슨... 최 사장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순덕 씨한테 아직 남은 땅 있잖아요. 그 비밀 토지. 순덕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나도 시장 사람이야. 순덕 씨가 옛날에 산 땅 다들 알지. 아들한테 안 준 거 있다는 것도. 최 사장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 땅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그냥 쭉 가지고 계시다가 진짜 필요할 때까지 숨기세요. 순덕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들이 연락할까요? 아마 안 할 겁니다. 순덕 씨가 돈 없다고 하셨잖아요. 최 사장의 말이 맞았습니다. 그날부터 1년, 2년, 3년. 아들에게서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생일에도, 어버이날에도 전화 한 통 없었습니다. 순덕 씨는 최 사장 집 작은 방에서 지냈습니다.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낡은 수첩을 꺼내 뭔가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날짜, 아들이 전화하지 않은 날들, 명절이 지나간 날들, 하나하나 기록했습니다. 최 사장이 어느 날 물었습니다. 뭘 그렇게 적으세요? 기억하려고요. 잊지 않으려고. 순덕 씨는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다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어느 날 최 사장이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순덕 씨 알아요? 네. 사람은 돈이 아니라 태도로 들킨다. 순덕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순덕 씨는 여전히 시장에서 일했습니다. 여전히 작은 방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눈빛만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눈빛, 단단하게 굳어진 눈빛, 무언가를 기다리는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3년 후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시장이 갑자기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신도시 개발구역 발표 났대. 어디 어디? 우리 동네 포함이래. 순덕 씨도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최 사장이 급히 달려왔습니다. 순덕 씨, 순덕 씨 땅이 개발구역에 들어갔어요. 네. 보상금이 수십억 나온대요. 순덕 씨는 잠시 멍했습니다. 그 땅, 아들에게 주지 않고 몰래 가지고 있던 그 땅, 아무도 몰랐던 그 땅이 갑자기 금이 된 겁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시장 순덕 씨 대박 났대. 수십억 받는데. 그리고 그 소문은 결국 민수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같은 시각 민수는 회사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부장이 민수 앞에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박 대리, 이거 사인하세요. 이게 뭔데요? 해고 통보서요. 이번 구조조정에 포함됐어요. 민수는 해고 통보서를 쥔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빚독촉 전화였습니다. 딸랑 딸랑 딸랑. 전화는 미친 듯이 울렸습니다. 민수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집에 돌아온 민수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나 잘렸어. 지영 씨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라고요? 그럼 우리 어떡하라고요? 미안해. 미안하면 뭐해요? 빚은 어떻게 갚고. 그때 지영 씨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친구의 전화였습니다. 응? 어, 맞아. 진짜? 시어머니한테 땅이 있었어? 지영 씨의 얼굴이 변했습니다. 통화를 끝낸 지영 씨가 민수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이거 진짜예요? 어머님한테 땅이 있었어요? 무슨 소리야? 신도시 개발 보상금으로 수십억 나온대요. 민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한테 그런 땅이 있었어? 몰랐어요? 당신 어머니잖아요. 지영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차갑게 말했습니다. 당신 망했잖아. 이제 남은 길은 어머니밖에 없어. 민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영 씨가 다그쳤습니다. 빨리 연락해봐요. 3년만이라도 어때요? 어머니 찾아가요. 민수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연락처를 찾았습니다. 엄마. 3년 동안 한 번도 누르지 않았던 이름. 민수는 휴대폰을 들고 한참을 멈춰 있었습니다. 이번엔 거절 버튼이 아니었습니다. 민수는 그 버튼을 눌렀습니다. 다음 날 민수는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3년 만에 찾아가는 어머니. 하지만 그 발걸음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무겁고 떨렸습니다. 시장 골목. 민수는 최 사장 집 앞에 섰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기 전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3년 만입니다. 3년 동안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던 아들이 이제 와서 어머니를 찾아온 겁니다. 딩동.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순덕 씨가 나왔습니다. 민수는 어머니 얼굴을 봤습니다. 3년 전보다 훨씬 더 늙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눈빛만은 달랐습니다. 예전처럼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어머니. 민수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저 정말 끝났어요. 순덕 씨는 아무 말 없이 민수를 내려다봤습니다. 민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잘렸어요. 빚도 많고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세요. 순덕 씨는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그냥 집 안으로 들어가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민수는 일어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작은 방, 낡은 테이블 하나. 순덕 씨는 테이블 앞에 앉았습니다. 민수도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순덕 씨는 말없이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위에 툭 내려놓았습니다. 민수는 그 봉투를 봤습니다. 이게 뭐예요? 순덕 씨는 대답 대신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서 서류가 나왔습니다. 빨간 도장이 찍힌 서류. 사회복지재단 기부 약정서. 순덕 씨가 서류 첫 줄을 천천히 읽었습니다. 기부금 토지 보상금 전액. 민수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네. 어머니, 이게 무슨... 순덕 씨가 말했습니다. 도장은 이미 찍혔다. 되돌릴 수 없단다. 그 순간 민수의 손이 떨렸습니다. 약정서를 집어들었는데 손이 너무 떨려서 종이가 구겨졌습니다. 어머니, 이게 진짜예요? 정말 다 기부하신 거예요? 순덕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다 정리했다. 내게 줄 돈은 없어. 민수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순덕 씨가 마지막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내가 돈 없을 땐 문도 안 열어줬잖니. 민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3년 전 그날, 빗속에서 전화를 걸었던 어머니, 그때 자신이 눌렀던 거절 버튼, 그 장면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순덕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말 한 푼도 안 남기실 거예요? 순덕 씨는 창밖을 봤습니다. 창밖엔 빗소리가 들렸습니다. 3년 전 그날 밤처럼. 순덕 씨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원한 건 내 돈이 아니라 내 마음이었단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근데 넌 끝까지 돈만 보더구나. 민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너무 늦었습니다. 3년이나 늦은 눈물이었습니다. 민수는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앉아 있었습니다. 순덕 씨는 한 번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어머니. 민수가 불렀지만 순덕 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문 앞에 섰습니다. 문손잡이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아서서 민수를 봤습니다. 이제야 알겠니? 순덕 씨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효는 명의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거란 걸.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순덕 씨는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내 인생을 다시 세운 거다. 그 말을 끝으로 순덕 씨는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민수는 혼자 남았습니다. 빗소리만 창문을 두드렸습니다. 민수는 테이블 위를 봤습니다. 약정서 한 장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빨간 도장이 선명했습니다. 기부금 토지 보상금 전액. 민수는 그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종이가 또 구겨졌습니다. 하지만 도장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3년 전 어머니를 쫓아냈던 그날, 거절 버튼을 눌렀던 그 순간, 그때 이미 모든 게 끝났던 겁니다. 민수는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약정서를 테이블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빗속으로. 3년 전 어머니가 서 있던 그 자리에 이번엔 민수가 서 있었습니다. 빗속에서 돌아갈 집도 없이 민수는 하늘을 봤습니다.
빗방울이 얼굴에 떨어졌습니다. 눈물인지 빗물인지 구분이 안 됐습니다. 그 순간 민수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가 3년 전 느꼈던 그 서러움을, 그 외로움을, 그 배신감을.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숙이고 걸어갔습니다. 빗속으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렇게 민수의 뒷모습이 빗속에 사라졌습니다. 한편 순덕 씨는 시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최 사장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순덕 씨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끝났어요. 후회 안 하세요? 순덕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예요. 최 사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순덕 씨는 창밖을 봤습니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순덕 씨의 얼굴엔 평화로움이 있었습니다. 후회는 없었습니다. 슬픔도 없었습니다. 그저 자기 인생을 되찾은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빗소리만이 조용히 세상을 적셨습니다. 그리고 어딘가에선 약정서 한 장이 덩그러니 젖어가고 있었습니다. 빨간 도장과 함께, 되돌릴 수 없는 선택과 함께.